네네. 아, 북한 건 아니죠, 저.
대화를 나누는 건데.
네. 이게 싸움을 하다 보면 총기 수입은 항상 중요합니다.
역시 군필.
네.
손동작이 좀 이상하네요.
아, 나 진짜 이게 닦아야 돼요, 이게. 진짜 이게 닦았습니다.
네, 남조선 인민들을 관심 없소.
<laughs> 북한군 계신 것 같아요.
그들이 욕하는 것은 하나같이 진심이 보이지 않소.
아, 약간 보여주는 척하면서.
아, 진짜 무슨 큰일 났네 이거. 아, 나 이거 진짜, 진짜 행복 바이러스가 있어서.
큐.
그럼 그때 목숨 하실래요?
오.
지금 연기 해보셨는데 소감은?
개판으로 했구나.
<laughs> 충분히 지금 연기 잘하시고 계시는데.
아, 정말요?
네.
치킨. 저는 이제 죽었다는데요?
네, 끝나신 겁니다.
전 유체이탈했습니다.
액션.
민웅님이 이제 긴 대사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짧은 대사만 슉슉 내뱉는. <laughs> 파워무비도 파이팅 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
하여간 남조선은 뭐만 하면 빨갱이 간첩이라니. 그 남조선 아! <laughs> 따! 따!
저녁은 뭔가요?
오늘 저녁이요?
아니 아니 안
네, 요거도 많이 했어요. 어, 이버스만 그거예요.
<laughs> 그거 뭐예요? 방금?